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
예, 저도 원래는 이제 전통 공연을 한 사람으로서 이제 늘 이제 잘 차려져 있는 무대판에서 이제 공연을 주로 해오다가 이제 길거리에서 이제 좀 이런 깃발을 만들고 이제 참여하게 됐거든요. 근데 처음에는 좀 어려움이 너무 많았는데 이제 좀 해를 좀 거듭하면서 또 사람들한테 또 다른 또 즐거움도 있고 감동도 있고 또 그런 걸 또 드릴 수 있구나. 오히려 제가 또 힘을 많이 받았죠. 이제 실은 집회판에서 이제 깃발로 참여하는 게 좀 많이 좀 낯설기도 하고 처음에는 굉장히 저도 좀 부끄럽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 일단은 좀 이제 요즘 젊은 분들이 또 재밌는 좀 메시지를 담아가지고 깃발을 만들어서 이제 나오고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같이 깃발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<laughs> 좀 즐겁죠. 일단 젊으신 분들이 이런 식으로 좀 즐겁게 투쟁해 나가는 모습들 너무 저는 너무 아름답게 보고 있어요. 가족들하고 좀 잘 시간을 많이 갖고 싶습니다. 그래서 되면은 또 같이 또 여기 촛불 집회 하셨던 분들 또 만날 기회가 있으면 또 같이 또 어떤 또 회포도 또 풀고 싶고, 일단은 가족들한테 너무 소홀해가지고 가족들하고 좀 시간을 좀 많이 가지려고 하죠. <laughs>